일하는 사람이 행복한 순천. 한국 최초 진보시장 기호 4번 이수근이 만들겠습니다. 순천시장 보궐선거, 비리로 사퇴로 반복되는 9억 5천만 원 혈세 낭비. 무너진 자존심, 누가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 나물에 그 밥 얼마나 바뀌겠습니까? 서민 위해 걸어온 20년 한길, 이제는 이수근이 책임지겠습니다. 국회의원과 시장은 손발이 맞아야 합니다. 국회의원과 함께 순천을 바꿀 사람, 이수근. 일하는 사람이 행복한 순천. 한국 최초 진보시장, 이수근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통합진보당 기호 4번 이수근입니다.